자, 다리 위쪽에서 교차하시고 뒤꿈치 통통통통 아래쪽으로 내려오셨다면, 자, 누우신 상태에서 이제 몸을 옆쪽으로 돌아 누우시게 되실 거세요. 자, 이때 자, 오른손을 바닥을 짚어내시고 골반의 위치를 얼른 회전하셔서 팔꿈치 바닥 짚게 되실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도 다리 힘 빼시고 어깨 힘이 빠지면 이렇게 축 늘어지게 되실 거세요. 자, 무릎 있는 부분 살짝 끌어당기시고 허리와 등을 쭉 피세요. 갈비뼈 옆쪽에서 누군가 당겨주는 느낌. 자, 오른다리 위쪽으로 하나, 둘, 셋. 자, 이번에 뒤쪽으로 hip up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엎드린 자세 만들어내셔서 자, 두 발을 골반 넓이 맞추게 되실 거고, 자, 무릎 허벅지 고관절 hip up, 허리 등 쪽 피시면서 코브라. 자, 천천히 상체 아래쪽으로 내려내셨다가 자, 옆쪽으로 몸을 움직여내셔서 이렇게. 자, 이제 반대쪽 하시게 되실 거세요. 자, 손으로 골반 옆쪽 살짝 감싸듯이 하셔서 골반 기준 맞추시고, 자, 왼다리 있는 부분 하나, 둘, 셋. 자, 뒤쪽으로 up, up, up. 자, 이번에 자리에 그대로 누우시면 되세요. 자, 두 다리를 모으셔서 두 다리를 복부 쪽으로 당기셨다가 자, 고관절, 허벅지, 아랫배 계속해서 조여주세요. 그리고는 다리 위로 차 올려내셔서 자, 쟁기 자세를 하시게 되실 거거든요. 자, 손은 바닥 쪽 그대로 골반 따라 머리 위쪽을 하나 넘기셨다가 자, 둘. 음. 자, 근데 이 정, 쟁기 자세를 넘기실 때 잘못하게 되시면 팔뚝 뒤쪽에 꼬이는 듯한 느낌이 나실 수 있으시고, 자, 또는 이 발만 계속해서 넘기려고 하게 되니까 목이랑 어깨가 불편한 경우가 있게 되실 거세요. 자, 무릎 당기세요. 계속해서 고관절, 허벅지, 엉덩이 쪽. 그래서 골반 있는 부분을 머리 뒤쪽으로 넘겨내실 수 있도록 자꾸 앞쪽 생각하지 마세요. 뒤쪽 느낌 만지셔서 자, 뒤쪽의 느낌을 머리 뒤쪽으로 하나, 뒤쪽의 느낌을 둘, 또 한번 셋. 자, 그리고는 두 발 골반 넓이. 자, 깍지 끼셔서 쟁기 자세 조금 더 깊숙이 만들어내는 부분까지. 자, 무릎 펼치시고 허벅지, 고관절, 허리 등 쪽, 뒷목, 팔꿈치 쭉 펴세요.
자, 두 발을 나란히 모으시게 되실 거고, 자, 이번에는 어깨서기 가시게 되실 거세요. 자, 어깨서기도 손으로 뒤쪽에 있는 부분을 깊숙이 받쳐주셔서, 자, 두 무릎을 접고 다리를 위쪽으로 뻗어 올리시게 되실 거세요. 자, 근데 이 과정에서도 대부분은 음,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는 너무 힘이 드시면 음, 완전히 완성을 하지는 않으셔도 괜찮으세요. 그런데 자, 여기서 양손 뒤쪽 받치면서 또 한번 갈비뼈를 누군가 당겨주는 느낌을 만드세요. 자, 그리고 무릎을 접으셔서 갈비뼈 당겨주고 허리 등 쪽 펴시고 무릎 있는 부분 살짝 복부 쪽으로 당기시면서 길게. 자, 천천히 무릎 접어내셨다가 머리 뒤쪽, 자, 손바닥 내리시면서 어깨를 완전히 풀어내시고 다리 구십 도까지 유지시켜내세요. 자, 허리와 등을 쭉 펴내셔서 계속해서 무릎, 허벅지, 고관절, 아랫배, hip up 계속 당겨주세요. 자, 이 부분의 라인 자체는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 중에서도 계속 타이트하게 당겨서 아랫배랑 함께 납작하게 만들려고 쓰시는 부분이니까 조금 더 신경 쓰셔서 계속 당겨주는 느낌 맞춰내셔서 바닥 쪽에 내리시게 되실 거세요. 자, 이번에는 두 무릎을 세우셔서 자, 아치 자세를 해보게 되실 텐데, 자, 손의 위치 귀 옆쪽 바닥을 짚게 되실 거세요. 자, 그리고는 무릎에서부터 허벅지, 골반을 따라서 위쪽으로 자, 아치 자세 쭉. 자, 이때 아치 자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는데, 자, 손을 짚으실 때 가장 초보이신 분들은 손을 어떻게 짚어야 되는지 자체를 조금 이렇게 고민하시는 것 같으세요. 자, 토끼 귀를 이렇게 만드셔서 토끼 귀에서 그대로 바닥을 짚어주게 되실 거세요. 자, 그리고 손하고 발에 욕심을 부려서 올려고 하시면 절대로 무거워서 올라가기가 힘들게 되실 거세요. 자, 계속해서 강조, 갈비뼈 누군가 당겨주는 느낌, 무릎은 살짝 매트 쪽에 눌러주는 듯한 느낌을 만드셔서, 자, 양쪽 무릎에서부터 허벅지, 골반 따라 위쪽으로 hip up 하셔서, 자, 꼬리뼈에서부터 허리 아래쪽 등을 따라 척추를 길게 쭉 늘리시게 되실 거세요. 자, 내려오실 때는 정수리 쪽, 머리 뒤쪽, 등을 따라 제자리로 안전하게 돌아오게 되실 거고요. 자, 혹시나 이 포즈는 딱딱한 바닥이 아닌 침대나 너무 푹신한 데서 절대로 하진 않으시게 되실 거세요.